신용불량자가 외국인과 혼인을 한다면 과연 결혼 비자가 허락이 돼서 외국인 배우자를 한국에 입국시킬 수 있는가 하는 겁니다. 물론 신용불량자가 외국인과 혼인을 해서 본인이 배우자의 국가에 가서 살 때는 상관이 없죠. 그쪽에 비자를 받아서 본인이 들어가면 되니까. 예를 들어 뭐 미국인과 혼인을 했다. 그럼 미국에서 비자를 받는데 한국인의 신용을 보는 건 아니잖아요. 한국인의 경제적인 능력을 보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 신용불량자가 뭡니까? 한마디로 남의 돈을 빌려 쓰고 갚지 못해서 그것이 연체되고 이러는 사람들이 뭐 신용불량자다, 이렇게 뭐 쉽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이제 신용불량자, 이 사람은 뭐 전문 용어로는 채무불이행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이것이 전문 용어죠. 채무를 이행하지 않는 사람, 바로 이 사람이 신용불량자입니다. 돈 빌려 쓰고 갚지 않는 사람, 이 사람이 신용불량자다. 그러면 신용불량은 누구나가 될 수 있죠. 급해서 돈을 빌려 썼는데 갚으려니까 이게 형편이 안 되는 거예요. 돈이 빨리빨리 벌려서 갚아줘야 되는데 돈도 안 벌려주고 이런 경우가 많죠. 근데 요즘에 보면요, 신용불량인 분들이 파산 면책을 받는 경우도 있고 신용회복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법원에서 이제 판단하는 것이죠. 예. 그러면 파산 면책일 경우에는 그 전체를 이제 면제받으니까 다음에 일어날 재기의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신용회복을 하시는 분들은 나는 그래도 원금과 이자 이제 이것을 갚아 나가겠다 하는 확고한 의지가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오히려 좀 칭송을 받는 이러한 것이다. 남의 돈을 갚지 않겠다. 파산 면책하는 분 있죠. 실제로 좀 수입도 있으면서 파산 면책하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네. 파산 면책하는 분들을 뭐 제대로 조사를 해서 한다면 그나마 이제 그렇게는 못하겠지만 또 그런 경우도 있는 것으로 어떻게 보면 판단할 수가 있는데 모든 사람이 그런 것은 아니고요. 진짜 파산 면책 받아야 될 분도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렇게 파산 면책을 받은 경우는 외국인 배우자와 혼인을 해서 외국인 배우자를 한국에 오게 할 수 있을까? 예, 오게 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제약이 따를 뿐이다.
파산 면책을 받은 날, 판결을 받은 날부터 파산 면책은 동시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두 개가. 재판은 항목이 다르죠. 그렇지만 이것이 동시에 이루어져서 파산 면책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거죠. 이럴 경우에 어떻습니까? 예, 5년간 예, 뭐 어떻습니까? 외국인 배우자를 초청해도 비자가 불허 처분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그렇다면 신용회복은 어떨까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신용회복은요? 신용회복은 이 사람이 이제 신용회복에 대한 확고한 의지, 또 그러한 내용들을 정말로 증명을 잘해야 되겠죠. 말로 뭐 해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고 증명을 잘해야 이제 좀 비자를 내줄 수가 있는데, 그것도 현재의 수입이 우리말로 좀 짭짤해야 된다. 수입이 상당히 있다는 것이 증명이 돼야만 외국인 배우자를 한국으로 입국할 수 있도록 결혼 비자를 허락해 줄 수 있는 것이지, 신용회복하는데 돈이 계속 들어가서 내가 먹고 살 게 아주 부족한데 외국인 배우자를 한국으로 보내주겠느냐, 이것도 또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네. 본인은 그런 생각 안 하고 꼭 남의 그 험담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은 예, 어떤 나라를 막론하고 뭐 그렇게 하겠죠. 그렇다면 내가 신용도 불량이고 이럴 경우에 에이, 내 차라리 배우자 나라에 가서 살다 온다. 아, 되죠. 배우자 나라에 가서 살다가 볼 수 있죠. 배우자 나라에 갈 때는 예, 배우자 나라로 가면서 비자를 받아야 되겠죠. 무슨 비자요? 결혼 비자를 받아야 되는 것이죠. 배우자 국가가 예를 들어 미국이다. 그러면 주한 미국 대사관에서 결혼 비자를 신청해서 예, 비자가 허가가 되면 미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결혼 비자이다. 이렇게 보고요. 반대로 한국으로 외국인 배우자를 초청할 경우에는 결혼 비자로 초청을 하는 것인데, 본인의 신용, 이것을 정확히 증명해야 되죠. 그래서 신용 불량이 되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이미 신용 불량이 됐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빠른 조치를 해야 되겠죠. 그 빌려 쓴 채무를 갚는다거나 또는 네, 그 신용회복 신청을 해서 판결을 받아서 매월 원금 얼마, 이자 얼마 이렇게 해서 갚아나가는 자세, 뭐 이러한 것들이 이제 필요하고요. 그것도 상당히 이제 많이 갚아 나간 상태에서 신청을 해야 되겠죠. 물론 원칙적으로는 모두 갚은 뒤에 신청해서 비자를 받는 게 정상입니다만, 예, 그것은 추후에 여러분들께서 상담을 통해서 자세한 내용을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그 신용불량이다. 그러면 소득요건의 기준은 뭐냐? 소득요건의 기준은 외국인 배우자를 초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요건. 다시 말하면 뭐 2인 가구라면 외국인 배우자와 자기라면 얼마입니까? 약 한 2,400만 원 정도죠. 그러면 내년도에 똑같습니까? 내년도에 또 올라갑니다. 소득 요건이. 그럼 3인 가구다? 그럼 3인 가구는 그보다 훨씬 많은데 내년에 또 올라가죠. 그러니까 내년 이래봐야 몇 달 안 남았잖아요. 뭐 두세 달 이렇게 남았는데, 예, 여러분들이 이제 소득이 좀 많아야 되는데 정말로 이것도 자꾸 올리기는 하고 이거 고민이죠. 예, 요즘 경기는 없고 고민이 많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거 요건 이런 것들은 이제 일상적인 건데, 예, 가장 여기서 중요되는 것은 오늘은 신용을 평가하는 거예요. 신용. 신용이 뭡니까? 금융 채무 불이행, 파산 또는 압류 <laughs> 이런 게 없어야 된다. 이렇게 권장으로 나옵니다. 없어야 된다. 예. 제가 생각해도 없으면 뭐 정상적인데 비자 나오겠죠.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용불량 상태를 심사에 영향이 미치는 건 어떤 것이 미칠까? 예, 우선 생활 능력이 부족이죠. 돈이 있어야 생활 능력을 하잖아요. 그럼 이 사람이 생활 능력 돈이 없으니까 결혼 생활을 하기가 어렵다고 판단해서 비자를 거절하는 거죠. 두 번째는 외국인 배우자의 생계 보장이 어렵다. 자기도 먹고 살기 바쁜데 외국인 배우자의 생계 보장마저 어렵다고 판단이 되잖아요. <laughs> 예. 이래서 이제 비자를 안 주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이제 과거의 연체, 채무로 인해서 신뢰가 없다. 이 사람이 무슨 거짓말만 삑삑하고 갚지 않는다. 뭐 한 10년 이상, 뭐 5년 이상 계속 갚지 않고 그 연체해 오고 있다. 그리고 연체해서 이자가 계속 불어나고 있다. 이럴 경우에 비자가 나오겠습니까? 그 비자 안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부 영사관은 뭘 합니까? 소득증명과 신용조회서를 두 개 다 내라. 근데 일부 영사관이 아니죠. 다른 모든 나라의 영사관도 다 내라고 합니다. 지금은. 그래서 이것을 정확하게 판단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진짜 벌어먹일 또는 같이 생활할, 경제활동을 할 능력이 있는가 하는 겁니다. 그것을 본다는 것이죠.
뭐 소득의 증빙은 서류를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전년도 뭐 소득금액 증명이 가장 훌륭한 거고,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원천 징수, 근로자 원천 징수, 근로소득 원천 징수, 건강보험 납부, 뭐 이러한 증빙 서류로 예, 좀 자료를 보충할 수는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 가족이 이제 그 보장하는 것은 뭡니까? 부모님의 재산 또는 부모님의 소득을 부족한 때 거기다 넣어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이제 되는 경우가 있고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굉장히 어렵죠. 뭐 주거도 증빙해야 되고, 혼인의 진정성 입증 강화인데 이것은 왜 그러냐? 이 외국인 배우자를 초청해서 외국인 배우자를 일을 시켜가지고 또 돈을 벌려고 하는 것 아니냐 하는 이런 것들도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주의할 점은 허위 소득 증명을 제출하면은 큰일 납니다. 비자가 취소되는 건 물론이고, 예, 형사 처벌도 가능하기 때문에 허위의 소득 증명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는 것. 네. 두 번째로 이제 보증인 제도를 사용하는 것도 안 된다. 왜? 외국인 배우자를 불러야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보증인 제도를 이용할 수 있는 것은 어디냐? 그것은 한국에 그 외국인 배우자가 있을 때, 한국인 외국인 배우자가 있을 때, 요것도 이제 그 보증인 제도를 인용해주는 그 서류를 받아주는 출입국이 따로 몇 군데 있다. 네. 몇 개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문의를 해야 된다. 서울 남부 출입국과 수원 출입국, 여기서 그것을 인정을 해주는데 모두 인정해 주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네. 자, 이렇게 이제 굉장히 어려운 것이 이제 신용불량 때문에 결혼 비자가 거절되는 사례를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러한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는지를 대략적으로 감을 잡으셨을 겁니다.
어쨌든 신용불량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혼인을 하기 전에 미리 상담을 하시고 혼인을 진행하시면 더 좋겠고, 이미 진행이 되셨다면은 그 충분한 자료들이 공적인 자료를 제출해서 여러분들의 배우자가 한국에 입국해서 행복한 가정생활을 이룰 수 있도록 주의를 요해야 된다. 최선을 다해야 된다 하는 점을 설명드렸습니다.